안녕하세요, 방랑객입니다. 지난 십오일 보름날, 음력 보름날 제 생일이었어요. 그날 가족들에게, 딸에게 큰 선물을 받아서 쪼잔한 자랑을 좀 합니다. 그 선물이 드론이냐고? 아니요, 바로 책 세 권입니다. 전 책이 이 세상에 제일 행복하잖아요. 오늘 제 마음이 저렇게 날씨처럼 좋았어요. 음, 그리고 드론처럼 기분이 너무 좋아서 무심천에서 잠깐 날리는 드론 찍었습니다. 제 마음이 오늘 저렇게 공중에 떠 있었거든요. 아직도 바보 같죠? 육십이 다 돼가는데도 이렇게 작은 거에 일희일비하고요. 딸이 준 선물 때문에 아주 뿅 가버린 거잖아요. 그죠? 항상 어릴 때부터 저는 책을 좋아했고, 딸들이 다른 걸 주는 것보다 현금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 책이 좋아서 감, 감사한데요. 요번에도 책 세 권을 선물로 받았는데 오늘 도착했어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서 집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항상 그래요. 제가 어, 요즘에 제가 읽고 싶은 책이 특이점이 온다, 이거 요즘에 아, 아, 원 플러스 원 지금 소설을 지금 읽다 말다 시작을 못하고 있는데 그 바쁜 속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진도 나가고 있고요. 특히 레이 커즈와일이 쓴 그 특이점이 온다, 제가 공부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천사십오 년까지 발전해야 될, 아, 발전해야 되기 때문에 요새 파이브지 통신도 공부를 해야 되고요. 어, 줄기세포를 공부하면서 오래 살아야 되는 그런 욕심도 지금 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어, 가멸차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받은 책이 요 아몬드라고 요 소설입니다. 딸들이 같이 읽자고 샀고요. 아, 그리고 요 책이 지금 제목이 지금 아나하라트, 예, 요 책을 딸들이 같이 읽자고 샀습니다. 어, 그래서 세 권인데요. 저는 좀 읽어야 될 게 특이점이 온다도 읽어서 세상 변화에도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원 플러스 원 가족이라는 소중한 가족이라는 책, 그것도 읽어야 되고, 딸들하고 또 이 책도 읽어야 돼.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유튜버도 계속 해야 됩니다. 네, 매일 이렇게 발전해 가면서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좀 주세요.